안녕하세요. 간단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괴산군 문광면에 사는 윤중호라고 합니다. 올해 나이 칠십사 세입니다.
아, 그곳에 사신 지는 오래되셨어요?
서울에서 살다가 이곳 괴산으로 온 지가 지금 십칠 년 됐습니다.
지금은 어떤 일을 주로 하고 지내시나요?
지금은 거의 복지관에 나와서 각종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출근합니다.
어떤 거 어떤 거를 하세요?
월요일 날은 민화, 화요일 날은 컴퓨터, 수요일 날은 하모니카, 목요일 날은 서예, 그리고 금요일 날에는 동네 문광면사무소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리더 청춘대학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음, 어린 시절 이야기 잠깐 생각해 보실까요?
예.
기억나는 순간이라든가, 음, 부모님의 모습이라든가, 어떤 동네에서 어떻게 사셨는지 이런 것들.
예. 제 어린 시절은 서울 면목동에서 살았는데 사실 면목동이라는 데가 옛날에 시골 농촌하고 똑같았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호롱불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지금같이 석유를 살 수 있는 게 아니고 면사무소에 가면 배급표를 줬습니다. 그 배급표를 받아가지고 지금 말하는 그 상봉터미널까지 집에서 한 삼 킬로미터를 걸어가서 그 대병에다가 그 석유를 사가지고 와서 집에서 그걸로 등잔불을 했습니다.
아, 요즘 아이들은 너무 핸드폰 컴퓨터에 빠져 있어서 문제인데 그 시절에 동네 친구들하고 어떻게 즐기셨는지 좀 말씀해 주실까요?
그때는 동네에 전기도 안 들어왔고 뭐 라디오라든지 이런 문명시설이 없기 때문에 일어나면 동네 한 바퀴 돌면서 뭐 자치기도 하고 말타기도 하고 또 깨구리도 잡고 올챙이도 잡고 그런 식으로 자유분방하게 자랐습니다.
어, 지금껏 어, 결혼은 언제 하셨어요?
결혼은 제가 스물여섯 살 때 제대하고 서울시에 입사하면서 바로 결혼했습니다. 아들과 딸 남매를 낳았고 지금은 다 출가해서 살고 있습니다.
아, 지금껏 살아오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추억, 또 가장 힘들었던 기억, 어떤 것들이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처음 직장을 갖고 그 이듬해에 결혼했는데 그때 결혼하고 바로 첫 아이를 가졌을 때가 가장 즐거웠고 또 괴로웠다는 것은 별로 기억이 없습니다.
그 부인, 안사람하고의 그 추억이라든가 그 가지고 있는 어떤 소중한 기억들이 있으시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저는 이제 좀 부하게 커서 결혼하면 제 짝꿍을 행복하게 해드린다고 수차 약속을 했지만 그때 당시에 그 봉급이 너무나 적었기 때문에 크게 혜택은 못 줬지만 각종 공원이라든지 야외로 소풍은 많이 다녔고 두 남매를 열심히 잘 키웠습니다.
음, 주변 사람들에게 가족, 친구, 어떤 사람이다라고 기억되고 싶으시고 남겨주고 싶은 어떤 조언이라든가 말씀이 있으시다면,
저는 다른 사람에게 성실하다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고 제 생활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십이 년을 개근했습니다. 그리고 직장생활 삼십 년 동안 하루도 결근 안 하고 참 징계 하나 없이 살아왔기 때문에 크게 성공은 안 했어도 성실한 사람으로 남고 싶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살고 싶으시고 나 스스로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어떤 말씀이 있으실까요?
제가 지금 이 나이 돼서 조금 그 후회스러운 게 젊은 시절에 너무 그 생계에 연연하다 보니까 직장에 얽매여서 가족한테 좀 약간 등한시했다거나 할까? 그런 거와 제가 갖고 있어서 하고 싶었던 일들을 못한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 이 나이에 이곳 괴산복지관에서 내가 그동안 못했던 미술도 그리고 노래도 불러보고 기타도 치고 하모니카도 배우고 여러 가지 내가 해보지 못했던 것을 다 하니까 지금으로는 만족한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살아오다 보니까 그 돈이나 지위나 뭐 이런 것이 문제가 아니고 이 나이 되보면 건강이 최고 부자라고 생각해서 지금 건강관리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후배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것은 어떤 그 커다란 욕망보다 자기 관리, 자기 건강을 찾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라고 얘기해 주고 싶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좋은 말씀 잘 들었고요. 어, 저도 어, 말씀하신 것처럼 화이팅 하면서 앞으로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